Sir, the floor is very slippery.
It's so slippery.
It's too slippery!
여러분, 영상에서 very, so, too 세 개가 나왔는데 이게 잘 구분이 됐나요? 뜻도 비슷비슷한 것 같죠? 매우, 정말, 너무. 그럼 결국 다 같은 뜻인데 왜 원어민들은 이렇게 세 개의 다른 단어로 쓰는 걸까요? 이 세 단어는 원어민들만 느낄 수 있는 아주 미묘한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면 이 세 단어 무의식 중에도 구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안내판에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이 바닥은 매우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근데 만약에 이걸 좀 바꿔서 이 바닥은 너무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하면은 뭔가 살짝 어색하죠. 매우, 너무 이게 결국은 비슷한 뜻이지만 안내판에 그렇게 적혀 있는 경우를 거의 아마 본 적이 없을 거예요. 만약에 친구랑 귀신의 집에 놀러 갔는데 이렇게 친구가 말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아, 나 매우 무서워. 뭔가 이상하죠. 나 너무 무서워는 괜찮은데 매우 무서워? 저 뭐야, 책 읽는 건가 싶죠. 한국어가 모국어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써서 이 뉘앙스 차이를 굳이 막 이렇게 공부할 필요가 없었지만 한국어나 영어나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 적용을 해볼 거예요. 먼저 영어 very 같은 경우는 한국어의 매우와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무의식 중에 구분할 수 있도록 그 키워드를 설정해 드릴 텐데 very, 매우, 이거는 결국 정보예요. 객관적인 설명. 어떤 사실을 전달하거나 그냥 객관적으로 묘사하는 거죠. 그래서 안내판에 이 바닥이 매우 미끄럽습니다라고 하면은 그게 자연스럽지만 친구가 매우 무서워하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본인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정보를 안내하는 느낌? 그래서 영어도 정보를 전달할 때 very를 훨씬 더 자주 써요. 예를 들어 The floor is very slippery. 그 바닥은 매우 미끄럽습니다라는 이런 안내판은 very라고 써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두 번째, so 같은 경우는 한국어의 정말, 진짜랑 딱 매치시킬 수 있는데요. 감정이에요. 이 무의식 구분 키워드가 아까 very는 정보, so는 감정, 주관적인 느낌, 좀 더 회화체 같은 느낌이 들고요. 뭔가 감탄, 놀람 이런 느낌이 있는데 예를 들어 나 너무 무서워라고 할 때 I'm very 보다는 뭐 그렇게 쓸 수는 있지만 그것보다는 I'm so scared, 나 너무 무서워. 이게 훨씬 더 감정이 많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영화 진짜 재밌었어 라고 할 땐 The movie was so funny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고요. 영어 안내문에 so를 넣는 경우는 없지만 본인의 감정에 대해서 말할 때는 so 말고 뭐 very를 쓰는 경우도 있긴 해요. 왜냐하면 약간 조금 더 건조하게 전달할 수 있긴 하잖아요. 그런데 진짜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말할 때는 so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too는 한국어의 너무와 비슷한데 너무 뭐뭐해서 싫어. 이 키워드는 부정이에요. 너무 이게 과도하다, 이게 한계를 넘었다, 불만이 섞여 있다라는 거라서 가방을 딱 들었는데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어요. 그러면 This bag is too heavy. 너무 무거워. 좀 와서 도와줘. 불만을 뭔가 표출하는 느낌도 들고요. 제가 정보, 감정, 부정 이렇게 무의식 중에도 구분할 수 있도록 키워드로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예문으로 좀 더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very의 키워드는 정보라고 말씀드렸는데 The water is very deep. 물이 매우 깊습니다. 이거는 수영장이나 강가에 붙어 있을 법한 안내문이에요. 이런 안내문에 굉장히 자주 써요. 여기에 The water is so deep, The water is too deep 이렇게 써 있는 경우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뭐 뜨거운 기계, 오븐, 전자레인지 안내문 같은 곳에도 The surface is very hot. Surface, 이거는 표면이란 뜻이라서 표면이 매우 뜨겁습니다. 이런 뜻인 거죠. 그리고 계단이 매우 가파릅니다. 조심하십시오. 뭐 산책로나 사철 계단 같은 데서 The steps are very steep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이 지역은 매우 혼잡합니다. 행사장, 지하철역 안내에 The area is very crowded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경우는 테이크아웃 커피컵이에요. 스타벅스에도 이렇게 보면 Caution very hot 이렇게 써있죠. 여기 so hot, too hot 이렇게 써있진 않을 거예요. 한국어도 내용물이 매우 뜨겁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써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대학교에서 교수님이 계속 안 오시는 거예요. 그게 원어 강의였는데요. 다른 원어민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칠판에다가 굉장히 크게 He is very sick 이렇게 적더라고요. 그 교수님이 매우 편찮으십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강의가 없다. 이렇게 적는 글조차도 거기서 뭐 so sick, too sick 하면은 굉장히 이상했을 거예요. 이 very의 정보 전달하는 느낌이 어떤 건지 잘 알겠죠?
Yes, sir, the floor is very slippery.
두 번째 so 예문 볼 건데 감정이 키워드라고 했고 구어체에서 많이 써요. 아까 그 문장을 so로 바꾸면 딱 느낌이 달라지는데요. The water is so deep. 아, 이거 물이 진짜 깊다. 이거는 안내문에서 말해주는 게 아니라 그 물이 깊다고 느껴서 놀란 그 사람이 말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친구에게 so deep, 이거 진짜 깊다. 발이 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디 표면을 딱 만졌는데 너무 뜨거웠어요. 그때도 The surface is so hot. 표면이 너무 뜨겁다. 진짜 깜짝 놀라면서 튀어나올 법한 말인 거죠. 그리고 계단이 엄청 가파르네. The steps are so steep. 이거는 정말 계단 오르면서 숨 차면서 하는 말이에요. 아까는 계단이 가파르니 조심하세요 라면은 이거는 내가 헉헉대면서 아, 왜 이렇게 가파라 so steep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너무 가파라서 싫다, 못 올라가겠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내가 그 힘들다는 거를 강조를 하는 거예요. 너무 가파르다라는 거를. The area is so crowded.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만약에 너무 많다면 So crowded. 진짜 사람 많다. 이 나의 놀란 감정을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어로 치면 진짜, 정말, 굉장히, 짱! 요거까지 돼요. 구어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정말 미안해라고 할 때는 so sorry, 짱 좋아 이렇게 말할 때는 so good. 그래서 노래 가사에는 뭐 so sick 이런 식으로 so가 들어간 경우가 많고요. 그렇다고 이 감정을 담을 때 구어체에서 very를 전혀 안 쓰냐, 그건 아니에요. 이게 특징이 있는데 very 같은 경우는 안내문 같은 문어체에도 쓰고 내가 말할 때 좀 객관적으로 정보를 알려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구어체에도 쓰고요. So 같은 경우는 안내문 같은 문어체에는 안 쓰고 구어체에도 쓰고, 그래서 very가 좀 더 활용도가 높으니까 많이 듣게 되죠. 나 너무 배고파라고 할 때 I'm so hungry 라고 진짜 배고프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냥 I'm very hungry, 나 배 많이 고파 이렇게 이제 그냥 건조하게 나에 대해서 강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very는 둘 다 쓴다. 그리고 very로 강조를 so만큼 하고 싶으면 very very much 좀 더 뭐 두 번씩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요.
It's so slippery.
마지막으로 too 예문 볼 건데 부정이 키워드라고 했어요. 그래서 the water is too deep 이라고 하면 이건 물이 너무 깊어서 나 나가야겠다, 수영 못하겠다까지 말을 하는 거예요. 뒤에 좀 더 붙여 말할 수 있는데요. The water is too deep to swim. 이 물은 수영을 하기에 너무 깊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The surface is too hot. 이 표면 너무 뜨겁다 하고 뒤에 to touch까지 붙이면은 the surface is too hot to touch 이렇게 되는데요. 냄비를 만져서 옮겨야 돼요. 근데 표면이 너무 뜨거워서 이거를 만질 수가 없어요. 그 냄비 이렇게 잡는 그거 꼭 필요해요. 그럴 때는 too hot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계단이 너무 가파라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the steps are too steep to climb easily. 쉽게 오르기엔 너무 가파르다. 여기 사람 너무 많아. 진짜 많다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뭘 할 수가 없어. 움직일 수가 없어 라고 할 땐 the area is too crowded to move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too 너무 뭐뭐해서 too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또 많이 쓰고요.
It's too slippery!
그래서 맨 처음에 말했던 이 바닥은 너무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라는 안내문이 이상했던 이유는 너무 미끄러워서 뭘 못하겠다라는 게 내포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안내문은 뭐 이렇게 사람이 불만을 느끼는 그거를 써놓은 게 아니잖아요. 이게 주어의 기준에서 뭐 나는 괜찮을 수도 있죠. 근데 누군가는 이게 너무 싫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 기준보다 너무 지나쳐서 싫다.
라는 거를 표현할 때 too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무의식 구분법 배워봤는데 영어에는 이런 단어들이 진짜 많아요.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무슨 차이지 싶은 단어들. 그것들을 오늘 다 제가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전체 다 배우고 싶은 분들은 제 수업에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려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 클릭하면은 제 수업으로도 올 수 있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